하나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십사 장 십이 절부터 십삼 절까지 읽겠습니다. 성도들의 인내가 여기 있나니 그들은 하나님의 그 계명들과 예수의 그 믿음을 지키는 자들이니라. 또 내가 들으니 하늘에서 음성이 나서 이르되 기록하라. 지금 이후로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은 복이 있도다 하시매 그 영이 이르시되 그러하다. 그들이 수고를 그치고 중간에 쉬리니 이는 그들이 행할 일들이 따름이니라 하시더라. 아멘. 오늘 말씀을 가지고 행복한 죽음, 부활 후의 인생 후반전을 준비한 죽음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대부분의 기독교인은 주님 맞을 준비를 하지 않고 삽니다. 또 그러다가 죽죠. 이렇게 죽으면 하늘나라로 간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차피 주님을 만날 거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그냥 준비 않고 지내는데 이것은 성경을 크게 오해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 말씀하셨어요. 요한복음 삼 장 십삼 절에 하늘에서 내려온 자 인자 외에는 하늘에 올라간 자가 없느니라. 사람들은 얘기합니다. 어, 구약에 엘리야는 하늘로 올라갔다는데 그럼 거기는 어떻게 되나요? 열왕기하 이 장 십일 절에 보면 두 사람이 길을 가며 말하더니 불수레와 불말들이 두 사람을 갈라놓고 엘리야가 회오리바람으로 하늘들로 올려지더라. 여기서는 분명히 하늘들이에요. 물론 성경에는 그 하늘들이라고 안 하고 하늘이라고 하니까 하늘로 올라간 것처럼 착각하기 쉬운데 성경 말 원본은 하늘들입니다. 엘리야가 한 것은 어딘가 들려져서 회오리 바람이니까 올라가다가 중간에 떨어지겠죠. 어, 그것을 옮겨진 것입니다. 여하튼 하늘에 가신 분은 예수님 한 분이지 누구도 간 적이 없습니다. 창세 이후로 하늘에 올라간 사람은 없습니다. 더구나 성경의 마지막인 요한계시록을 보면은 주님께서 하늘을 떠나 오시겠다고 한 것을 세 번 말씀하시고 성경은 끝납니다. 그러니까 주님이 오시겠다고 하면은 우리가 준비하고 기다리다가 만나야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우리는 그냥 아, 천국에 하늘에 올라간다고 생각, 막연히 그렇게 생각하는 것이죠. 찬송가 삼백십 장에도 사 절에 보면은 주님 만날 그곳도 알 수 없도다. 근데 성경에는 주님 만날 그곳을 기록하고 있거든요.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십육 절부터 십칠 절까지 보면은 주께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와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 만나는 장소가 적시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그동안 죽은 사람들은 하늘나라에 가 있지 않으면 어디에 있을까요? 대개는 어, 기일이 되면 묘지에 가든지 또 집에서도 그를 기-, 기억하며 제사를 지냅니다. 근데 묘지에 가면은 그를 만날 수 있을까요? 성경에 보면은 묘지에 가서 만나는 것은 그 사람이 아니라 그 사람 몸에서 살, 있다가, 어, 빠져나간 귀신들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누가복음 팔 장 이십칠 절에 보면요, 예수께서 육지에 내리심에 그 도시 사람으로서 귀신 들린 자를 하나가 예수를 만나니 그 사람이 오래 옷을 입지 아니하며 집에 거하지도 아니하고 무덤들 중에 거하는 자라. 이것은 예수님이 갈릴리 호수 건너편에 거라사 지방에 갔는데 이방인 땅이죠. 거기 한 사람을 찾아갔습니다. 묘지를 찾아갔어요. 그 사람이 거기 있으니까. 근데 그 사람 묘지에서 과연 어떤 일이 났을까요? 어, 군단 귀신이 들린 것입니다. 그러니까 한두 명이 아니에요. 군단이라고 하면 그 당시 로마의 보병만 육천 명이니까 적어도 육천 마리 이상의 귀신이 들어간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묘지에 죽은 사람들 귀신 다 들어갔나 보죠. 어. 그러니까 거기에도, 어, 죽은 사람은 있지 않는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 성경에서는 사람이 죽으면 몸을 떠나서 하늘이 아니라 낙원이나 음부에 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부활 때는 예수님처럼 영의 몸을 입고 공중에 올라가서 주님을 만나게 되죠. 고린도 전서 십오 장 오십일 절에 보면 죽은 사람들이 또 산 사람들도 어떤 모습으로 변화되는지를 설명합니다. 보라, 내가 너희에게 비밀을 말하노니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요 마지막 나팔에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되리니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영의 몸을 입는 것이죠. 다시 살아나고 우리도 영의 몸으로 부활, 변화되리라. 그래서 우리는 주님을 만날 때 이런 몸으로 만나지 않습니다. 죽은 사람도 영의 몸을 입고 산 사람은 영의 몸으로 변해서 주님을 만나게 됩니다. 아, 사람은 나이가 들면 아, 이제 인생을 에, 많이 살았구나. 이제 후반전이다. 인생의 후반전에 산다는 것을 에, 스스로 음, 깨닫게 되고 이야기하게 됩니다. 그러나 놀랍게도 성경에서는 인생의 구원 방법이 다릅니다. 요한계시록 십사 장 십삼 절 하반절에 보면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은 복이 있도다 하심에 그 영이 이르시되 그러하다. 그들이 수고를 그치고 중간에 쉬리니, 하프타임이라는 얘기죠. 아, 이는 그들이 행한 일들이 이후에 따름이니라. 그러니까 아, 하프타임이 있다는 것, 죽는 순간부터 하프타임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죽기까지, 태어나서 죽는, 죽는 순간까지는 전반전인 셈이죠. 그리고 하프타임을 지난 것은 후반전이니까 주님을 만나서 천년왕국에서 지나는 것, 그것이 후반전입니다. 우리는 죽는다고 해도요, 그건 전반전을 끝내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앞으로 후반전에 주님과 더불어 지내는 시간, 그것은 분명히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도 이 하프타임을 언급하신 적이 있어요. 우리는 그, 그것을 그냥 지나쳐 버리죠. 왜냐하면 성경에서 하프타임, 그것을 그냥 쉬는 시간이니까 죽어서 쉬는 것으로 착각하게 됩니다. 그러나 쉰다는 것은 아, 그, 헬라어로 파우시스, 동사는 파우오라고 그러고요. 근데 아, 주님 말씀하신 것은 아나파우오, 안 하는 건 중간에, 안 하, 중간에 쉬는 것을 말하기 때문에 후반전 전에 쉬는 것, 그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예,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중간에 쉬게 하리라. 우리말 번역은 쉬게 하리라고 했는데 거기는 엄연히 중간에 쉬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프타임을 주시겠다는 것이니까 후반전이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우리는 예수 믿었는데 예수 믿으면은 아, 편히 쉰다. 그러니까 마음도 편하고 모든 것이 편한, 그렇게 돼야 될 텐데 쉼이 없단 말이에요. 이상하다. 근데 예수님 말씀하신 것은 죽음부터 부활까지 쉬는 것을 말합니다. 그 뒤에 후반전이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세상 삶은 전부가 아니라 전반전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죽어서 부활할 때까지는 중간에 쉬는 시간, 그 다음부터가 주님과 더불어 본격적인 삶을 시작하게 됩니다. 성경에는 두 종류의 복이 나옵니다. 맨 먼저 나오는 복은요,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에 인간을 창조하시고 그들에게 주신 복이 그건 세상적인 복이죠. 그 복이 어떤 복일까요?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심에 하나님이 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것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이때 주신 복은요, 땅에서 세상에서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고 잘 사는, 아, 그런 복입니다. 이것을 바라크의 복이라고 하는데요. 반면에 또 하나의 복이 있습니다. 성경에 나와 있는 복은요, 이것은 부활 후에 누리는 복입니다. 그러니까 이건 부활할 때는 영으로, 영의 몸으로 부활하잖아요. 그러니까 영적인 복을 말하는 것입니다. 다니엘서 십이 장 십이 절에 보면 이 복이 구약 성경에서 마지막으로 나옵니다. 기다려서 천삼백삼십오 일까지 이르는 그 사람은 복이 있으리라. 다니엘서 마지막에 보면 다니엘이 죽어서 무슨 일이 있을지를 말씀하는 거죠. 기다려서 천삼백삼십오 일, 후 삼 년 반이 지나고 음, 다시 사십오 일이 지나면은 천삼백삼십오 일이 되는데 그때까지 기다리는 사람은 아쉬레이 복을 받는다는 거예요. 아쉬레이 복이라는 것은 직선의 복입니다. 직선이라는 것은 두 지점을 연결하는 가장 가까운 거리예요. 곡선은 굉장히 먼 거리. 그러니까 두 지점 사이에 장애물이 있다면 돌아갑니다. 근데 그것이 없어진 것이니까 주님과 만나는, 주님과 가장 가까이 있는 것은 만나는 것이죠. 그래서 그런 복을 말씀하는 것이죠. 다니엘에게 아, 그때까지 기다리고 있으면 내가 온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주님과 가장 가까운 거리를 유지하려면 주님이 오셔서 주님 만나는 수밖에 없잖아요. 아슈레이는 히브리 말이고 신약에 와서는 그것을 마카리오스, 복수일 때는 마카리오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마카리오스의 복은 주 안에서 살다가 죽는 사람에게 돌아갑니다. 오늘 말씀에 보니까 십삼 절에 또 내가 들으니 하늘에서 음성이 나서 이르시되 지금 이후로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은 복이 있도다. 이건 죽은 다음에 있는 복이에요. 그런데 어떤 복이냐면 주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 살다가 그리스도 안에 죽는 것입니다. 그건 무슨 말일까요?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며 살다가 죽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교회를 이루며 살다가 죽는 것이죠. 골로새서 일 장 이 절에 보면 성도의 정의가 나옵니다. 성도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신실한 형제를 성도들이라고 얘기합니다. 오늘도 보면은 여기 성도의 정의가 나오죠. 요한계시록에서 유일하게 성도의 정의가 나오는 것. 요한계시록 십사 장 십이 절인데요. 성도들의 인내가 여기 있나니 그들은 성도들입니다. 성도들은 누, 어떤 사람이냐면 하나님의 계명들과 예수의 그 믿음을 지키는 자들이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 계명들, 마지막 계명이 뭘까요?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에 내가 새 계명을 주노니, 새 계명이라는 것은 이전 것을 대체한 계명입니다. 바로 너희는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는 서로 사랑하라. 그 너희는 일반 사람이 아닙니다. 주님의 제자면서 성도, 성도들끼리 그냥 사랑이 아니라 아가파오, 아가페 사랑으로 사랑하는 거예요. 아가페 사랑은 세상에 없는 사랑입니다. 그거는 뭐로부터 나올 수 있죠? 로마서 어, 그 오 장 오 절에 보면 바로 그 성령으로 주시는 사랑이 아가페 사랑입니다. 그러니까 아가페의 사랑으로 사랑하는 얘기는 성령 안에서 사랑하라는 얘기죠. 두 번째로 예수의 그 믿음을 지키는 자. 예수의 그 믿음이란 어떤 것일까요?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에 나와 있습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 볼까요? 이 믿음의 창시자요 또 믿음의 종결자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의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예수님의 믿음은요, 십자가를 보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 너머에 있는 것을 바라보고 십자가를 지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죽음은 그 너머에 있는 그 신부를 마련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창세기 이 장 이십이 절에 보면은 아담의 갈비뼈를 뽑아서 그 아내를 데려오는 장면이 그 부인을 준비하는 장면이잖아요. 그것을 예수님 오셔서 죽으시고 피를 흘려서, 피를 흘리실 때 이미 그 아내를, 신부를 맞이하는 것을 바라봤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믿음의 창시자요 믿음의 종결자이신 그 믿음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의 그 믿음을 지키는 자, 지켜보는 자, 그 사람이 성도라는 것이죠. 성도는 예수님이 왜 피를 흘렸을까? 아, 그 앞에 있는 그 기쁨, 즐거움, 이것은 여성명사입니다. 사실 그것을 의인화하면은 그, 그분의 신부가 되는 거죠. 그것을 바라봤기 때문에 그분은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예수님 바라시는 것, 그, 그분의 신부. 그럼 우리가 바라봐야 되고, 아니, 당, 그 신부의 당사자가 되는 것이죠. 그것이 성도입니다. 성도는 본분이 바로 예수님과 결혼할 그 준비를 하고 기다리는 자, 그것이 성도인 것이죠. 마카리오스의 복이 실제로 실현된 현장을 성경에서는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것이 요한계시록 이십 장 육 절에 있는데요. 이 첫째 부활에 참여한 자들은 복이 있고 어, 거룩하도다. 둘째 사망이 그들을 다스리는 권세가 없고 도리어 그들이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제사장들이 되어 천년 동안 그리스도와 더불어 왕노릇하리라. 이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들이 어, 마카리오스 복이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 첫째 부활이라는 것은요, 정확히 말하면 제일 좋은 부활이라는 뜻입니다. 이 첫째라는 것은 순서가 아니에요. 아, 그것은 품격을 입고 품, 품질입니다. 아, 왜냐하면 부활은 다 하는 거잖아요. 예수님 오시면 우리가 그 앞에 다 서야 되니까 고린도후서 오 장 십, 십 절에 보면 우리가 다 반드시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앞에 선다고 되어 있습니다. 열처녀의 비유도 다 그분 앞에 우리는 선 것이죠. 그러니까 그건 그분 앞에 서려면 부활했다는 얘기죠. 모든 사람 부활하는데 그중에 좋은 부활이 있고 그렇지 않은 부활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렇지 않은 부활, 그건 어떤 부활일까요? 그것은 요한계시록 이십 장 오 절에 나옵니다. 그 나머지 죽은 자들은 천년이 차기까지 살지 못하더라. 이건 무슨 말씀이죠? 부활해서 주님 앞에 갔다가 다시 불 섞인 유리바다에 던져져 천년 동안 죽어 있어야 되는 사람, 그 사람들은 좋은 부활이 아닙니다. 그죠? 살았다가 부활했다가 다시 그런 지옥 속에 들어가 있는 것은 좋은 부활일 수가 없죠. 그래서 부활이라는 것은 좋은 부활과 나쁜 부활이 있습니다. 좋은 부활에 이르는 사람, 그것이 마카리오스의 복이 있는 거고, 그 사람은 혼인잔치에 들어가고 천년왕국에서 주님과 더불어 왕노릇하는 그것을 바로 후반전이라고 그러죠. 예수님이 약속하신 후반전은 바로 천년왕국입니다. 하나님이 예비하신 행복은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마카리오스 복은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죠. 그것은 죽은 다음에 있기 때문에 오늘 요한계시록 십사 장 십삼 절에도 이제 이후로 주 안에서 죽은 자들이 복이 있도다. 죽은 자가 받는 복은 부활해서 받는 복이겠죠. 그것은 천년왕국을 사람이 죽음이 인생의 전반전을 마치는 것이라면 행복한 죽음이라는 것은 이 세상에서 편하게 죽는 것이 아닙니다. 후반전, 적어도 후반전에 어떤 일이 일어나는 것을 알고 적어도 거기에서 대비하고 죽는 죽음이 객관적으로 보기에 행복한 죽음이겠죠. 죽어서 전혀 엉뚱한 일이 벌어진다는 것을 모르고 죽는 사람을 옆에서 볼 때 얼마나 안타깝겠습니까? 그러니까 뭐 주님이 대부분의 예수 믿는 사람들을 본다면 참 안타까우실 거예요.
아, 죽어서 주님 만나야지, 천국에 올라가서 주님 만나야지, 만나야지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사실은 그렇지 않거든요. 아, 사실은 낙원이나 음부에 가 있는데 그들이 주님 앞에 만나서 어떻게 될지, 아, 주님은 그걸 먼저 아시기 때문에 얼마나 안타까운지 모를 것입니다. 행복한 아, 죽음이라는 것, 일반적으로 아, 행복한 죽음, 그걸 보통 웰다잉이라고 그러죠. 그죠? 웰빙은 잘 사는 것, 거기에 상대적인 말로 잘 죽는 것, 그거 웰다잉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이 세상에서 고귀하게 아주 거룩한 죽음을 맞는 것을 생각하는데 그건 기독교적인 말, 용어가 아닙니다. 기독교적인 용어는 웰다잉은요, 어, 그 후반전을 대비해 놓고서 죽는 죽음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만나서 어떻게 될 것인가를 다 대비해 놓고 그런 죽음이라면 옆에서 볼 때, 또 주님 오실 때 얼마나 행복한 죽음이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이 세상은 누구나 다 살다가 죽지만은 행복한 죽음은 후반전, 주님과 만나서 영원히 살 수 있는 후반전을 준비하고 사는 삶, 그런 죽음이 행복한 죽음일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